정말 그것이 실제라고 하는 것들이 딱 보고 와버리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냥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잘나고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많이 벌고 영향을 많이 끼치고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한 명 한 명이라도 그 영원한 천국에 한 명 한 명이라도 더 건진받아서 갈 수 있도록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실제. 여러분, 천국은 실제입니다. 무엇보다도 천국이 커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실제라고 믿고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너희가 돌이켜 참으로 너희 마음의 진정한 변화, 전인격적인 변화로 참회하고 회개해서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면, 되면 천국에 들어가고 그렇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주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한. 그래서 주님께로 돌이켰다고 하는 증거로 더 이상 내가 괜찮은 놈이다, 내가 대단한 놈이다, 내가 부자다, 내가 능하다, 이게 아니라 완전히 가난해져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나 죽었던 존재입니다. 나는 사단의 일평생 종이고 노예고 자녀여서 사단이 하는 짓거리밖에 못하는 그런 못된 놈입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까? 왜 자꾸 절망감에 빠집니까? 왜 자꾸 자존감이 낮아집니까? 그냥 세상 기준에서 봐서 그래요. 세상 가운데 볼 때 나는 쓸모없고 능력 없고 뭐 없고 뭐 없고 뭐 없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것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존재한다고 하는 사실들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또 그것과 자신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딴 데가 문제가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고 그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들이 실제로 연결되어져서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달라집니다. 우리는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시는데 저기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는데 저 잃어버린 영혼들이 건짐받는 걸 기뻐하시는데 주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내 비록 능력 없고 힘 없고 뭐 없지만 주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그 조그만 마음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남들이 다 이렇게 예의 없이 행동할 때 조금 예의 있게, 남들이 다 못 참을 때 조금 더 참고, 남들이 다 배려 안 할 때 조금 더 배려하고, 남들이 다 손을 안 밀 때 조금 더 손을 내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영혼 구원의 길입니다.